평소에 제가 이 등산을 한다거나 또 산책을 한다거나 할 때 이제 머릿속에서 담고 있는 이제 묵상거리들이 있고 또 그 다음 주일 이제 설교 준비할 내용들이 이제 담겨져 있고, 그런데 이제 좀 공통적으로 제가 이제 혼자 이렇게 독백하면서 내뱉는 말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독백을 제가 이제 혼자 잘합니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강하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강하다. 혼자 이렇게 이제 중얼중얼 이제 저에게 이렇게 말을 건네는 겁니다. 제가 왜 이제 등산을 하다가 저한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강하다, 이거를 제가 그렇게 선포를 하는가 하면, 이 사람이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 이게 내 강점이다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보통 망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 빛이 강하면은 그만큼 그림자도 그 강한 걸 우리가 보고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진 그 장점이 제대로 장점으로 드러나려면 그 장점 안에 있는 그림자, 이 약점 관리를 잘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아, 이 빛이 강하면 그림자가 강한데 이 유대인들이 바로 이 그림자 관리를 못해서 망한 케이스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관점으로 우리 십칠 절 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는데요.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야, 이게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가진 대단한 빛 아닙니까? 이 대단한 강점 아닙니까? 누가 이렇게 당당하게 자기 삶을 이렇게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저는 이 십칠 절에 나오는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이 표현 속에서 벌써 이 유대인들이 가진 긍지, 이 자부심이 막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가 뭐냐? 아, 사람이 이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지를 가지고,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이 자부심을 가지는 게 참 좋은 일인데요. 유대인들이 실패한 게 뭐냐? 그들이 그렇게 강점이라 생각하는 이 강한 빛, 이 빛 안에 드러나는 이 어두움이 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이걸 방치했기 때문에 그들이 망하게 되었다. 아주 그, 그렇게 저는 해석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으로 십구 절 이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이 지금 누가 누구를 지금 이제 세워주고 있는 겁니까? 유대인들이 자기 자신들에 대한 긍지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뭐 대단한 건 그냥 좋은 거 다 갖다 붙인 것 같아요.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 어둠에 있는 자들의 빛, 어리석은 자들의 교사, 어린아이의 선생, 이렇게 자기들에 대하여 대단한 긍지를 가지고 유대인들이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 빛, 빛이 강한데 그림자도 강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같은 본문을 다른 각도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십구 절, 이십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기들에 대해서는 온갖 좋은 거 다 끌어모아 가지고 자화자찬했던 그들이요, 상대방에 대해서는 얼마나 폄하하고 무시하는지. 자, 십구 절을 이십 절을 보십시오. 상대방을 어떻게 폄하합니까? 맹인, 어둠에 있는 자, 어리석은 자, 어린아이. 세상에 남을 이렇게 깎아내려도 이렇게 깎아내릴 수 있습니까? 자기들은 막 대단한 존재고, 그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폄하하고 있는 이것. 저는 제 아들이요, 자기 아버지가 이찬수 목사인 것이 막 엄청 자랑스럽기를 바랍니다. 어디 나가서 우리 아버지가 이찬수 목사야, 왜 이래? 막 이러면서 살기를 저는 원해요. 그러나 그 우리 아들이 가진 저에 대한 긍지가 이게 다른 목사님들을 폄하하고 깎아내리고 꼭 자기 아버지만 대단한 목사고 나머지 목사들은 그냥 뭐 시시한 그런 사람인 것처럼 치부하는 거 저 원치 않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참 좋은 목사라는 긍지를 내 아들이 갖기를 원하지만 그것이 또한 다른 목사님도 세워드리고 인정하는 것으로 연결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똑같은 이치로 저는 분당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교회에 대하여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마음속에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야, 우리 목사님은 좋은 목사님이야, 얼굴만 빼고 뭐 이런 긍지를 갖게 되기를 바래요. 그러나 그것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림자도 위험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내 교회에 대하여 긍지를 가지게 될 때 사단은 거기에 그림자를 부각시키는 거예요. 다른 교회 목사님들은 시시하다, 다른 교회는 보잘것이 없다. 이것이 너무너무 위험한 그림자라는 거예요. 간혹 제가 자기 교회에 대한 긍지를 갖고 있는 이런 성도들을 만날 때 느끼는 그 가슴 아픈 느낌이 그거예요. 자기 교회가 이렇게 자, 잘하고 있다는 걸 자랑하면은 그러고 끝내야 되는 건데 꼭 한마디 더 붙이는 게, 다른 교회들은 기도를 안 해서 문제예요. 우리 교회처럼. 다른 교회는 뭐 제자훈련도 없고 말이지. 이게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림자. 유대인들이 자기 자신에 대하여 긍지를 갖는 건 그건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자기 자신에게 긍지를 갖는 그 좋은 빛이 그림자도 짙게 드리워지더라는 거, 이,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가는 일도 못했고 또 남들을 비판하고 폄하하고 지적하고 이런 부작용을 낳았다는 것, 이게 오늘 우리들에게 주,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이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유대인들이 자기 스스로를 자부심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 중에 그 좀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주로 자기들을 묘사할 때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 어리석은 자의 교사, 어린아이의 선생, 이런 것으로 자기를 묘사하던 거예요. 이게 뭘 뜻합니까? 남을 가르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미 다 이루었고, 아, 이 문제 많은 것들 이걸 내가 끌어줘야지. 자꾸 비교하고 남을 가르치기 좋아하는 특성이 있다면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중직자들 가운데, 저 같은 목회자들 가운데 이런 문제가 좀 없습니까? 자꾸 남하고 비, 비교하기 좋아하는, 또 가르치기 좋아하는 이런 웃기는 이야기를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요. 어떤 교회에서 이제 그 철야기도를 간 거예요. 뭐 기도원으로 갔는지 뭐 어디로 간지 모르지만 이 철야기도를 가가지고 이제 막 밤을 새워서 기도하는데요. 이게 하루 종일 그냥 회사 생활하고 피곤한데 그 밤새워 기도하는 거, 그, 그, 그 어렵습니다. 어려운 정도가 아니고 이건 뭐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의욕을 가지고 성도들이 이제 막 밤을 새워서 기도하기로 갔는데 이제 막 밤 한 시, 두 시 이렇게 지나가니까 막 여기저기서 막 조는 거예요. 좀 시간 지나니까 이제 막 대놓고 막 자는 거예요, 다. 근데 그 중에 유난히 기도 훈련이 잘 된 어떤 집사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평소에 기도 훈련이 잘 됐으니까 이제 늦은 밤까지 졸지 않고 막 뜨겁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다가 주변을 보니까 막 다 조는 거예요. 막 다 또 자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실망한 거, 같이 간 장로님을 보니까 장로님은 아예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집사님이 보니까 한심해가지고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린 겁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이게 문제입니다. 기도 훈련이 얼마나 안 됐으면 하루 깨어 기도들, 기도도 못하냐고. 저 장로 저 자는 것 좀 보시라고. 내가 보기에 이렇게 한심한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기를 이렇게 응답을 주시, 주시더래요. 자꾸 그렇게 불평할 거면 니도 자라. 이 실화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뭘 말하고 싶었냐고요. 그 지금도 주일학교 가면은 그 일이 반복될 텐데 제 어릴 때도 기억이 나거든요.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이제 분반 공부하면은 꼭 일어나는 일이에요. 선생님이 이제 분반, 분반 공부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같이 기도하자. 그러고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꼭 이런 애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눈 떴대요.
자기는 그거 어떻게 알았지? 자기 눈 뜨는 거는 눈 뜨는 놈 있는지를 감시하는 고귀한 일이고, 딴 애가 눈 뜨는 거는 미숙한 거고, 이게 딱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왜 자꾸 등산하면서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강하다, 또 어떨 때는 네가 생각하는 그 강점, 사람들이 너한테 칭찬하는 그게 너에게 가장 위험한 거야. 제가 왜 스스로에게 그렇게 독백을 할까요? 안 그런 것 같지만 제가 교만하거든요. 사람들에게 제가 예의 바르게 안 그런 척 잘 신용을 잘해서 그렇지 사실은 제가 교만하거든요. 모든 인간은요, 교회가 조금만 잘 되면 바로 교만이 먼저 찾아오고요, 사업이 조금만 잘 되면 교만이 먼저 들어와 앉아 있는 게 인간이에요. 안 그런 척 할 뿐이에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빛, 얼마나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갖고 있었지만 그들은 그 강한 빛 안에 있는 그림자를 간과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으로는 네가 차라리 율법을 좀 못 지키고 어기고 그래서 더 하나님 의지하고 남 무시하지 않는 이게 더 나을 뻔했다. 이게 하나님의 시각이에요. 오늘 저는 어떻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